자, 안녕하십니까. 반갑습니다. 아, 이천이십삼 년 벌써 오늘이 일월 오일이에요. 아, 정말 빠릅니다. 정말. 그, 옛날에는 시간이 안 가, 안 가서 걱정했는데 <laughs> 요즘은 눈만 뜨면 하루가 가버리고 또 어제가 오늘 같고 오늘이 어제 같고 엄청 빨리 가는 것 같아요. 어, 또 영상도 참 그동안 찍은 게 엄청 많은데 뭐 찍을 때마다 맨날 가슴 설레이고 또 뭔가 좀 새로운 걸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고 싶은데 마음대로 안 되더라고. 이게 뭐 찍기는 겁나게 찍었는데 구독자는 맨날 그 타령이고 <laughs> 그래도 오늘 또 영상 켰습니다. 열심히 해보려고. 이렇게 또 억지로 웃는 것 같고요. 근데 이렇게 우-, 웃어가면서 이렇게 해야 또 제 모습도 좀 좋아 보일 것 같고 또 신뢰가 있을 것 같아서 아침 일찍 이렇게, 음, 인사드리겠습니다. 오늘은 아, 오늘 서리태. 여러분들 서리태 하면은 가을에 수확하는 거니까 누구나 다 알 겁니다. 또 검정콩. 그러니까 서리태 하면 검정콩인데 그 이름이, 콩도 다 이름이 있어요. 콩도 뭐 모든 농산물 이름이 있듯이 제가 오늘 이 서리태를 판매할 거고 요거를 이제 보여드릴 건데, 오늘은 두 가지 한번 영상을 올려보고, 하나는 새바람. 새바람은 요즘 그 수확량도 많고 저 속이 정말 파랗다고 그래가지고 새바람이 요즘 여-, 엄청 인기예요. 그래서 심는, 심는 분들이 엄청 찾더라고. 근데 오늘은 이 청자오를, 제가 가지고 있는 이 콩이 청자오인데 제 후배님 콩이에요. 이게 후배님 콩이고 저희 동네 콩인데 콩은 엄청 좋아요. 선별도 잘 돼 있고, 요거는 기계 선별하고 한번 선별 더, 더 한 거라 엄청 좋은데, 여러분들 제일 궁금해하는 거는 이 콩은 이천이십이 년, 그러니까 작년, 그러니까 해콩인데 올해는 이십삼 년이고 이건 이십이 년이네. 십일월 콩이니까 해콩이고 또 당진 콩이고, 이 속청, 그러니까 청자 오 호라는 거예요. 속이 파랗다는 얘기예요. 청자 오 호가 여러분들 제일 잘 알고, 그 다음에 뭐 태청도 알고 <clears throat> 경옥청도 알고 다 아실 텐데, 요거는 청자 오 호예요. 요거를 <clears throat> 팔 킬로그램 한 마리에 그 육천 원씩, 팔 킬로그램 한 마리 육천 원 얼마야? 팔, 육, 팔은 사십팔, 사만 팔천 원. 한 마리에 사만 팔천 원 드릴 거거든. 그래서 앞에다 이제 써놓을 건데, 그러니까 일 킬로그램에 육천 원씩 드릴 거예요. 이게 십 킬로그램면은 육만 원이네요. 택배비는 오천 원 별도 하셔야 돼. 포장비까지. 그래서 팔 킬로그램 한 마리에 육, 팔은 사십팔, 사만 팔천 원에 오만 삼천 원이 되는 거예요. 근데 요, 요만큼 있으면 한, 한 삼백 킬로그램 정도 있는 것 같아요. 이 콩 한번 보여드릴게요. 요거 콩이 새파랗고 좋습니다. 이렇게 보시면은, 음, 이렇게, 이렇게 새파랗고 좋으니까, 그리고 또 밥할 땐 해콩이니까 바로 밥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바로 이렇게 저희 콩도 밥 보여드릴게요. 여기 새바람하고 이 콩은, 이 콩은 새바람이에요. 요거는 이따 영상을 또 찍을 건데, 자, 얘가 청자오 서리태고요. 가격은 여기다 쓸게 헷갈리니까 지금 바로. 자, 이렇게 보시면 가격을 정확하게 알 수 있을 겁니다. 그러니까 이 청자오 서리태 가격을 이렇게 파는 거니까 팔 킬로그램 한 마리에 오만 삼천 원, 택배 포함이고요. 일 킬로그램는 육천 원이에요. 이렇게 하시고 저한테 연락 주시면 돼요. 그리고 청자 오 서리태 속이 파란 거예요. 맛있습니다. 달달하고 분이 나온 콩이고. 자, 이렇게 해서 판매할 겁니다. 고맙습니다.